밑에 걸 떼고 붙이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. 지난번에 제가 그걸 모르고 그냥 붙여서 설영우 날렸었죠. 태극기 실패하면 답이 없죠. 이거 제가 뗀 줄 알았어요. 아, 이 강력한 망스멜이 듭니다. <gasps> 이 비닐에다 열부착이 돼버렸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패치 마킹을 해볼 예정입니다. 여기 이때 이게 중국에서 원정했던 경기거든요. 이 원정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가 입었던 요 셔츠 긴팔입니다. 제가 요 같은 셔츠 authentic 버전을 김민재 선수 거를 갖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 지난번에 마킹을 한번 했었죠. 그리고 오랜만에 이 마킹한 거에 대해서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이죠. 미국, 멕시코, 캐나다가 공동 개최하는 그 북중미 월드컵에 가기 위한 예선 패치입니다. 패치가 되게 깔끔하고 이쁩니다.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렇게 요 패치가 있고요. 또 한쪽 팔에는 태극기와 함께 Football Unites the World, 피파의 어떤 슬로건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쪽 팔에는 이기제 선수 팔에서 볼 수 있듯이 2026 예선 패치를 붙일 예정입니다. 그럼 가보시죠. 오늘의 준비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당연히 셔츠가 있어야 되겠고요. 저는 이거 authentic은 아니고요. 여기 보시면 authentic이랑 좀 다르죠? 이렇게 재봉이 되어 있는 이건 그냥 스타디움 버전의 보급형 티셔츠입니다. 근데 긴팔, 우리 젤리가 긴팔을 좋아하거든요. 추위를 많이 타서 그래서 이강인 선수 거를 긴팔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패치 준비를 해놨고요. 패치는 저는 티브랜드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만든 요 마킹 뒤에 되는 판, 여기 테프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에 강하고요. 또 나무판, 스폰지 이렇게 돼 있어서 꾹 누르기에도 아주 안성맞춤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꽤 괜찮습니다. 딱 패치 요거를 팔에다가 넣어가지고 받치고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 구매를 해서 한번 시험을 해봤죠. 꽤 괜찮습니다. 알리에서 구매한 아주 작은 소형 프레스기, 요걸로 마킹 위치만 국소적으로 가열을 해줄 예정입니다. 이렇게 판도 있고 온도도 얘가 적절하게 high, middle, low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. 꽤 괜찮습니다. 그럼 가보시죠. 태극기 패치 해보겠습니다. 태극기 조심하셔야 돼요. 빨간색이 위입니다. 파란색이 위가 아니고 3, 4, 5, 6. 한번 초벌 해주고 벌써 이렇게 조금 자국 같은 게 조금 생겼어요. 밑에 걸 떼고 붙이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. 지난번에 제가 그걸 모르고 그냥 붙여서 설영우 날렸었죠. 숫자 날려가지고 이름만 있는 거 아직도 남아있습니다. 실패를 잊지 말자고 그냥 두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, 이름만 실패하고 숫자만 붙였다, 66번만 있다, 이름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십시오. 댓글 주시면 방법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식혀서, 아 뭐야, 이 부분 떼고 열부착 또 실패할 뻔했네. 태극기 실패하면 답이 없죠. 이거 제가 뗀 줄 알았어요. 아, 이 강력한 망스멜이 듭니다. <gasps> 이 비닐에다 열부착이 돼버렸네. 아이고, 아 여기 아주 마킹이 잘 됐습니다. 여기다 마킹이 됐어요. 이거 어떻게, 이거 안 되겠어요. 자, 그럼 어쩔 수 없죠. 실패는 실패고 빨리 재빠르게 멘탈을 찾고 다음 거를 해야 됩니다. 자, 다음 거 예, 설영우 선수. <laughs> 자, 그럼 두 번째 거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른 팔 패치 부분을 좀 찾아보겠습니다. 비슷한 위치에 어깨에서 딱 내려와서 이 부분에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도 여기 이 뒷부분이 이 접착 성분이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 비닐로 되어 있으면 비닐을 떼시고 부착을 하셔야 돼요. 뭐 저처럼 실수하시는 분은 잘 없겠지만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. 어쨌든 여기 손흥민 선수를 참고해서 붙여보겠습니다. 반대팔과 균형을 맞춰가지고 치수를 쟀고요. 이 정도 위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중앙을 여기 있는 라인 참고해서 중앙을, 자, 여기 라인을 참고, 아 이거 멘탈이 잘 안 돌아오네. 이렇게 해서 진짜 오랜만에 마킹하거든요. 짜잔. 자, 이렇게 해서 2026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패치 뭐 미완성입니다. 얘까지 다시 한번 나중에 촬영할지 말지 모르겠는데 태극기까지 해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아우, 태극기 끝낼 수 있었는데.